외국 문화를 소개한 우리나라 최초의 박물관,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고양시에 소재한 중남미 문화원입니다. 중남미 각국의 문화유산과 역사, 생활상을 한자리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중남미 문화원은 고양시 고양동 주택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고양향교도 자리 잡고 있는데요. 중남미 문화원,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권을 끊고 안으로 들어서자 가장 먼저 말을 탄 돈키호테가 취재진을 맞이합니다. 여기에 남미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벤치, 붉은 벽돌로 지어진 이국적인 건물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문화원은 박물관과 미술관, 종교 전시관, 조각공원 등 4가지 테마로 꾸며져 있습니다. 총 4개의 전시실로 구성된 박물관은 중남미 나라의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마솥에서 구운 토기부터 각양각색의 가면, 생활용품까지 고대 문명과 역사, 문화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박물관 맞은편에 자리 잡은 미술관. 비록 많은 작품들이 걸려있진 않지만 화려한 색채가 특징인 중남미 회화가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문화원이 추천하는 관람 코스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선 중남미 12개국 작가들이 기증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조각상 40여 점은 야트막한 언덕, 너른 잔디 위에 세워졌는데 고즈넉한 문화원과 어우러져 운치를 한껏 더합니다. 그 가운데 피라미드 속의 생활 풍속이 담긴 도자 벽화가 압권입니다.
그때 높이가 5m, 가로가 24m짜리 콘크리트 벽을 세우고 도자기로 하나하나 타일처럼 구워서 모자이크로 붙여 만든 벽화입니다. 마야, 잉카의 마야의 상형 문자, 아스텍 달력인 태양의 돌, 잉카의 풍속화 등의 상징이 담겨 있어서 이런 것을 인디헤니스모 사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원주민들의 사상이 잘 표현되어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원에 비치된 유물 그리고 조각상들은 그간 중남미 지역에서 활동한 외교관이 사비로 수집한 것들입니다. 그렇게 30년 넘게 모은 게 3천여 점이 넘습니다.
종합적인 중남미 문화가 한 군데에 잘 조경된 정원에 자리 잡은 것은 우리나라 아시아 아니라 세계에서 유일한 곳이에요. 많은 한국 특히 젊은 사람들이 남의 문화를 보고 여기서 눈을 뜨고 더 세계적인 시야를 넓히고.
지구 반대편에 의식주 문화가 압축되어 있는 중남미 문화원. 화려한 중남미 나라의 멋과 예술, 그리고 문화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 이상범입니다.